안녕하세요. 쓸디소스에요. 저희는 3D 디자인 수공업의 생생한 현장을 보여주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작업으로 손흥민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난 월드컵 직전에 국내에서 유명해진 안면 보호 마스크 있잖아요. 이게 카본 재질이라 가볍고 튼튼하고 콧대는 물론 눈 주위와 이마까지도 보호해주는 형태인데요. 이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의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보신 분들은 드리블과 패스, 슛 동작을 할 때 기존 모습과 다르게 불편해하며 경기 퍼포먼스가 잘 안 나오는 모습을 보셨을 텐데요. 팬의 입장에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왜 착용했을 때보다 안면에 착 밀착되고 공기가 통해 습기도 차지 않는 선수용 안면 보호 마스크를 만들 수는 없는 걸까요? 이 점이 궁금해서 3D 스캐닝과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제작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안면 보호 마스크인데요. 그냥 봐도 불편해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laughs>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저 이거 맞는 거죠? <laughs> 이거 진짜 불편한데요. 이거 좀 더 편하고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우와.
저도 경기 봤을 때 같은 생각이었는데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현재 선수용 안면 마스크의 문제점을 개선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3D 스캐닝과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서 제작을 해보면 어떨까요?
3D 스캐닝하고 프린팅이요? 전에 관련해서 들어보긴 했는데 3D 스캐닝과 프린팅을 어떻게 사용해서 업그레이드된 선수용 안면 마스크를 제작할 수 있을까요?
우선 선수 안면 밀착을 돕기 위해서 정확한 선수의 안면 3D 형상이 필요해요. 이 형상 데이터를 얻기 위해 3D 스캐닝을 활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3D 스캐닝을 통해서 획득한 정확한 안면 3D 형상을 기반으로 해서 디자인 작업을 거쳐서 실제 마스크를 3D 프린팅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그럼 3D 스캐닝을 가장 먼저 진행해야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3D 스캐닝부터 시작해 볼까요? 3D 스캐너는 현실 세계의 인체나 물체를 디지털 3차원 모델로 스캔하는 장치를 말해요. 우리는 3D 스캐너를 통해 선수 안면 형상 표면의 세부 정보를 디지털 캡처할 겁니다. 해당 3D 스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안면 마스크 형상을 완성할 예정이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3D 스캐닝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정확한 안면 3D 형상을 얻기 위해서 3D 스캐너를 통해 3D 스캐닝을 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얼굴의 전반적인 부위를 훑어가면서 3D 스캐너에 정보를 전송을 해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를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실 때 붉은색으로 나오는 부분은 정보가 조금 더 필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지금 붉은색이 초록색으로 점점 바뀌면서 전체적인 형상 정보가 완성되어서 완전한 데이터를 얻게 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와! 안면 형상이 생각보다 정확하게 잡히네요. 신기해요.
네, 3D 스캐너 종류가 다양한데 이번 케이스는 가격 대비 정확한 3D 영상을 취득할 수 있는 프리스캔 콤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할 거예요. 가성비 3D 스캐너죠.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 스캐너는 손으로 직접 들고 그림 그리듯이 실제 형상을 3D 데이터로 만들어주는 장비예요. 스캐너 관련해서 더 궁금하시면 관련 영상 아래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3D 디자인 작업을 하면 되는 거죠. 어떤 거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Geomagic Freeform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거예요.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3D 디자인 및 조각 전문 소프트웨어입니다. 주로 제품 디자인, 인체공학적인 의료용품 제조 등에서 활용되고 있어요. 가상의 클레이 블록을 조작하듯이 3D 모델을 직접 조작할 수 있어요. 아주 직관적이에요. 곡면 형상 디자인 작업에 아주 딱이겠죠?
그렇네요. 그럼 3D 디자인할 때 복잡한 과정 없이 점토를 반죽해서 조각하듯이 자유롭게 3D 형상을 작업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는 자유로운 모델링 및 조각 도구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심미적으로 복잡한 곡면하고 디테일을 보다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3D 스캐닝한 안면 형상 데이터를 Freeform에 import 해볼게요. 잘 들어갔고요. 보시는 것처럼 디테일한 안면 형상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오, 안면 형상이 정말 잘 나왔네요. 이 3D 형상 기준으로 안면 보호 마스크 작업을 시작하면 들뜨지 않고 선수에게 아주 잘 맞는 마스크 제작이 가능하겠어요.
그렇죠. 이제 실제 안면 마스크 디자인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
우선 스캐닝된 데이터를 freeform으로 가지고 오면 clay라는 voxel 상태로 변환이 되고요. 이걸 햅틱 장치를 가지고 가상 공간에서 진흙 덩어리처럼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Voxel 상태? 그게 뭔가요?
Voxel이라는 거는 픽셀의 볼륨하고요. 픽셀이 보통 XY 단면 2차원을 얘기하게 되면은 voxel은 XY, Z 3차원의 정육면체들이 무수히 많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한 작업이네요. 그럼 이 데이터 진흙 덩어리로 마음대로 마스크 작업을 시작하는 건가요?
얼굴 면 위에 그대로 두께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얼굴에 밀착된 데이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굴면 위에 바로 작업을 하게 되니 붕 뜨거나 하지 않겠네요.
그렇죠. 착용감 좋은 마스크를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는 전체 외곽 형상에 대한 작업이나 이제 표면 무늬에 대한 생성을 진행을 하고 또 밴드가 들어가야 하는 부분의 구멍에 대해서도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무늬는 아무거나 넣을 수 있을까요? 저는 하트 모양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무난하게 동그라미 모양으로 가시죠. 매끈하게 마무리가 되도록 이제 날카로운 부분에 스무딩 효과를 주어서 완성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설계가 끝났으니 드디어 3D 프린터로 프린팅 작업 단계로 왔습니다.
이게 3D 프린터인가요? 꽤 크네요.
네, 이건 SLA 장비입니다. 3D 프린터는 종류에 따라 크기가 다 다른데 해당 장비는 꽤 큰 파트까지 뽑을 수 있어서 프린터 사이즈도 큽니다.
얼마나 큰 사이즈까지 뽑을 수 있어요?
가로, 세로 38cm 정도 뽑을 수 있습니다. 간단한 프로토타입 제작하기에 나쁘지 않죠.
아, 그래서 여기에 프린팅을 한 거군요. 가끔 영화, 드라마 보면 3D 프린터로 뽑고 바로 쓰는 장면들이 있던데 정말 그런가요?
아, 그건 정말 영화 속 장면이고요. 현실에서는 후처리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3D 프린터에서 완성된 파트를 꺼내볼까요?
와, 진짜 설계대로 선수용 안면 마스크가 나왔네요.
네, 그럼 이제 후처리를 하러 가볼까요?
정말 진부한 질문이지만 후처리는 왜 하는 건가요?
바로 뽑은 출력물은 보다시피 이렇게 서포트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설계할 때 넣는 거라서 이걸 꼭 제거를 해줘야 돼요.
보니 뭔가 기계가 이것저것 많네요.
제품 표면에 남아있는 레진을 제거하기 위해서 IPA나 NTC와 같은 고순도 알코올 세척제를 이용해서 붓으로 혹은 초음파 세척기를 이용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소재의 종류 혹은 제품의 모양에 따라서 초음파 세척을 금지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여기 보이는 이 기계는 UV가 나오는 건데요. 이걸로 경화를 시키면 됩니다.
유비 이거 손톱 젤네일 경화시킬 때 쓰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드디어 기다렸던 3D 스캐닝과 디자인 작업을 거쳐서 프린팅된 안면 마스크가 여기 있는데요. 실제 스캐닝 작업에 참여하신 테스터와 함께 실제 착용해보고 착용 느낌을 들어보겠습니다. 테스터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이거군요. 아니, 기대돼요. 실제로 착용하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한번 착용해봐도 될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한번 착용해보시죠.
네.
오, 엄청 얇고 가볍네요. 피부에 밀착되었는데 공기가 통해서 그런지 아주 답답함도 덜하고 편해요. 근데 이게 실제 축구나 농구 할 때도 착용했을 때도 괜찮을까요?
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 내구성 관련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3D 디자인 수공업의 생생한 현장, 쓸디소스였습니다. 안녕!
안녕.